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마인크래프트 청정구역 채널 최케빈 포켓몬 생존기 포켓몬 럭키블럭이요? 너 lucky block 숨기고 있니?
내가 말한 거 아닌데.
너니?
난데.
아.
<laughs>
<laughs> 야, 지난번부터 무슨 나루토 무슨 사륜안의 길이라고 하질 않나.
지뢰밟기.
어? 하여튼간 컨텐츠 이름 바꾸는데 뭐 있어. 자, 여러분들, 저희가 건축 미션이 끝났어요. 그래서 투표를 진행했는데, 아니 공교롭게도 제 투표 퍼센트에서 50을 빼고 나니 33.
<laughs>
근데 어쨌든 그렇다는 거는 총 투표수 88%로 굉장히 높은 투표수를 얻어가면서 저의 로비가 승리.
별거 없는데.
부숴 이거.
아니 저기요.
부숴.
아니 저기요. 알았습니다. 저만 받아가는 거 이거 너무 식상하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제 채널이니까 제가 인기가 많은 건 당연한 것이고, 그렇다고 해서 부수지 말라고, 부수지 말라고.
<laughs>
<laughs> 2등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잠깐만.
난 니드가 아니야. <laughs> 무서워.
자, 여러분 지금 화면 왼쪽에 퍼센트가 보이시나요? 굉장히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 2위 리나님이었습니다.
오.
짝짝짝짝짝짝.
어머, 웬일이래?
부숴.
이거 인기빨이야.
어머.
부수러 간다.
<laughs>
야, 부수러 간다.
안 돼!
<laughs> 부수러 간다.
돌아와.
아, 잠깐만 내려오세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근데 이 와중에 한팬이랑 연비랑 퍼센트가 똑같은 거 실화?
아, 싫어. 아, 너무하다. 나한테 왜 그러냐, 진짜. <laughs> 다 혼나자.
뭐야?
<laughs>
아니 지금 연비 던전이 지금 한팬이의 방과 똑같은 취급을.
거의
어이가 없네. 다 남아라.
<laughs> 어딜 남아, 어딜
<laughs>
나는 왜?
남아. <laughs> 여러분들 제가 지금 댓글을 쭉 둘러보고 왔는데요.
다 남아라.
일단 댓글 중에 가장 많았던 솔가레오나 그 다음에 악시킹 같은 울트라비스트류 같은 애들은 없어요. 이 모드에 제네레이션 버전에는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두 마리를 골라왔습니다. 바로 기라티나 그 다음에 큐레무를 골라왔어요. 근데 큐레무 같은 경우는 저도 한 번을 못 봐서 한번 소환을 해보고 싶거든요. 리나 마스터볼 있니?
네.
오케이. 자, 그러면 큐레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잠깐만 도망쳐.
우와.
우와.
잠깐만 도망쳐. 우와!
리자몽인 줄 알았네.
야, 이거 진짜 멋있잖아.
애가 왜 뼈골밖에 안 남았냐?
날개 달린 티라노 같이 생겼다.
얘 꼬리 봐요. 콘센트인 줄.
<laughs>
<laughs>
우와, 야, 근데 레벨 80인가 그랬어. 빨리 잡아봐.
우리 애기.
잘 어울린다.
우와, 야, 큐레무.
애기라고 하기엔 애가 너무 크지 않아?
우리 애기.
야, 이거 내가 큐레무 할걸. 대박 멋있네 이거. 와우.
우와.
와, 기라티나 진짜 멋있다, 진짜.
야, 근데 여러분들 저 이거 있거든요. 마스터볼. 오케이. 어? 저기요? 잡혔죠, 잡혔죠. 소리 났죠? 아, 야, 없어져가지고 깜짝 놀랐네. 아, 없어져가지고, 아, 깜짝 놀랐네요.
<laughs>
자, 그러면 PC에서 바로 바꾸고 기술 상태 좀 체크해보죠. 섀도우 다이브 있다. 와, 대박. 원시의 힘, 그 다음에 괴상한 바람, 그리고 겁나는 얼굴 요런 거 있고, 만약에 기술 할아버지한테 뭔가를 더 배워본다면? 와, 용의 숨결에다가 길동무도 있네요?
우와.
드래곤 크루도 있고, 파동탄! 디박! 아유, 잠깐만, 여기 던전 말고요.
아, 우리 던자한테 왜 그래요? 얼마나 예쁜데.
<laughs> 아니, 싸우러 왔단 말이에요, 저는. 아니? 이건 뭐야? <laughs> 랜드야, 너 방에서 뭐 이상한 거 내려왔다. 이거 교백인가 뭔가.
아, 아이, 교백이란요. 아이, 그 안에 친구 들어있다니까요.
아, 그런 거야? 야, 왔다 갔다 하잖아.
교백이래. 예.
야, 이상하잖아. 이상한 거 빨리 치우세요.
아이, 귀여운 친구인데, 이거 얼굴.
야, 자꾸 메롱메롱 하잖아. 자꾸 메롱메롱해요.
메롱.
어우, 근데 이게 65네. 기라티나 하나로 좀 정리됐으면 좋겠다. 언제까지 그분을 찾으실 겁니까? 이러는데 얘가? 찾을 때까지요. 자, 대지의 힘! 아이고, 맹독 상태 걸려버렸네. 대지의 힘.
지네 대 지네다.
그러게. 펜드라 대 <laughs> 기라티나. 대지의 힘 정리해버리고.
와우.
독침붕. 잠시 포켓몬을 바꿔줍니다. 어흥염 나가서 불태우자. 벌레는 불태우자. 화염방사. 따사리. 그렇지. 두 마리째 정리해주고. 제발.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달어? 드레캄 나왔어요. 드레캄 지난번에 특성 뭐였지? 드레캄 같은 경우에는 그냥 Lariat 같은 거 쓰면서 어흥염을. 오케이, 오케이. 그래도 잘 싸웠다. 어흥염. 잘 싸운 거지, 이 정도면은. 이 정도면 잘 싸운 거고요. 지진을 한 번이라도 쓸 수 있다면 버텨라! 그렇지, 효과 굉장 나이스. 드레캄 쓰러져 버리고. 스컹탱크는 뭐야?
짱 귀엽게 생겼는데 근데?
야, 이거 내 스타일이다. <laughs>
<laughs> 스컹탱크는 독이랑 악타입이라고 나오네요. 악이면은 격투가 괜찮네. 벌레나 아니면 페어리. 그러면 기라티나가 잠깐 나와서 버틸 수 있다면 파동탄. 그렇지. 오케이, 버텼다. 오케이, 좋아. 파동탄 한 번 더. 어? 아! 아다. 그렇지. 물수리검.
오. 와우.
오이, 그럼 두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이걸로 내가 처리가 가능할까요, 여러분들? 카푸 꼭꼭꼭 나가고 상대방은 크로벳? 잠시만, 비행 있는 거 아닐까? 얘 지금 날아다니는데? 그러면은 여기서 방전. 으악! 아, 이거 어떡하지?
과연?
오, 방전이 먼저 먹혔어!
오!
오.
이겼나?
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이긴 거 아닙니다.
에이?
이상해 꽃.
아.
뭐야, 이거는 이로치네?
어?
아, 근데 이런 이로치가 있어? 잠깐만, 색깔 왜 이러냐? 잠깐만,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엥?
곰팡이 폈어.
이거 뭐야?
어머.
여러분들, 썩은 이상해꽃, 썩상의 꽃이 나왔어요.
<laughs>
뭐야, 이 썩상의 꽃은. 이거 뭐 어떻게 뭘 써야 되지? 불꽃엄니. 그렇지. 아, 근데 레벨 차이가. 씨 뿌리기? 불꽃엄니 한 번 더. 오케이, 화상. <gasps> 광합성? 안돼, 안돼, 안돼. 독 때문에. 불꽃엄니. 악!
아.
집에 가자.
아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저기 연비님,
네.
저기 기력의 조각이라든가 그 기력의 덩어리라던가. 헤헤 헤헤.
네, 밑에서 사오자. 돈은 있는데.
가자. 내가 이럴 줄 알고 여기다가 상점을 만들어 둔 거요. 내가 이럴 줄 알고. 자, 봅시다, 여러분들. 기력의 조각 같은 거. 오, 여기 판다! 그렇지, 그렇지.
우후.
한 4개 정도 사주면은 그냥 돈으로 발라주면은 그냥. 여러분, 제가 금방 한 번 더 해갖고 그냥 거시기 할게요. 그냥 빨리 집에 돌려 보내드릴게요, 이분. 알겠죠?
케빈님.
네?
케빈님 비싸게 주고 사셨어요. 돈 떼였다. <laughs>
아, 왜?
옆에 할아버지는 1350원에 파는데.
1350원.
아. 아니, 이 아줌마가 사기꾼 아니야. 바로 옆에서 300원을 올려 팔아버리네? 아니, 이 아줌마. 이상한 아줌마. 어이씨, 일단 싸우러 가봐요. 효과 굉장했지만 한번 버텨주고 파동탄 한번 더 쓰고. 그렇죠. 기라티나가 근데 독 때문에 쓰러졌죠? 이때 어흥염 나간 다음에 됐습니다. 여러분들 만났어요. 다시 썩상의 꽃.
<laughs>
기력의 조각으로 기라티나 일으킵니다. 아니, 기력의 조각이랑 뭐 풀 회복약 이런 것도, 회복약 같은 것도 좀 살걸. 괜히 내가 이걸. 여기서 화염방사. 아니, 2판 4판 태클? 오케이! 효과 굉장. 기라티나 한번 나가서 여기서 파동탄 한번 딱. 어, 뭐야? 크로벳이 하나 더 있었어? 나와서 뱅전. 오, 죽을 뻔했다. 완전 죽을 뻔했네. 아우. 한카리아스 나가서 제발. 나 또 못 이기는 거 아니니? 드래곤 크루. 그렇지, 맞았지. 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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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그렇다! 그렇지! 나이스!
뿜뿌르뿌 뿜뿜뿜뿜뿌르뿌.
기력의 조각 5개, 기력의 덩어리 5개까지.
아, 내려가.
그렇죠, 여러분들. 근데 얘들아, 마지막에 이상한 소리를 했어.
뭐라고요?
아직 북극의 비밀도 못 풀었는데 라고 얘기했거든?
오, 무서워.
북극의 비밀이 뭐지? 어, 오케이. 배지. 독배지랑 책. 아직도 따라오고 있어? 끈질기네. 그렇게 날 막고 싶어? 난 북동쪽으로 갈 거야. 삼삼드레를 잡아야 되는데 듣고 보니 하나 잡았다더군. 데려와. 뭐야 이거? 왜 이래? 데려오라고? 내 부하가 교환해 줄 거야?
뭐야?
야! 누구 맘대로 교환해? 여튼 더 이상 날 막지 말아줘. 지금 나는 건물 하나를 부수러 갈 거야.
어?
지구상에 기상이변 어쩌고 하면서 이상한 소리를 해대는 사람들이 만든 건물이지. 그 사람들만 아니었으면 우리 마을이 그렇게 떠오르지도 않았을 거야. 정의의 사도, 니네들의 동생. <laughs>
어?
이런 건방진 녀석 꼭 찾아주겠다.
건방진 녀석.
꼭 찾아주겠다. 꼭 찾아주겠다.